스텝 원에 준비되어 있는 원리 꼼꼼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번에는요, 여섯 번째 내용이에요. 분수와 소수의 크기 비교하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분수와 소수의 크기를 비교할 건데 이거는 지금 어때요? 하나의 모양은 분수예요. 다른 하나의 모양은 소수라는 거죠. 자, 이처럼 모양이 서로 다를 때에는요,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내가 비교할 수 있도록 모양을 똑같이 맞춰주면 돼요. 맞아요. 모양을 똑같이 맞춰주면 됩니다. 그래서 분수와 소수의 크기를 비교할 때에는 두 모양을 모두 다 분수로 고쳐주거나 두 개의 모양을 모두 다 소수로 고쳐서 비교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가능한 이유는 무엇이냐면은요, 우리가 배웠던 소수 뭐 영 점 일, 영 점 영일, 영 점 영영일이다 라고 하는 것들은 모두 다 분수로 나타내 줄 수가 있었어요. 어, 영 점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수로 나타냈을 때는 어떻게 됐었어요? 그렇죠. 십분의 일이 됐었죠. 영 점 영일이다 라고 하는 것은 분수로 나타내게 되면 백분의 일이었습니다. 영 점 영영일이다 라고 하는 것은 분수로 나타내게 되면 천분의 일이 되었죠. 이처럼 주어져 있는 소수를 우리가 분수로 나타내 줄 수 있고요. 거꾸로 십분의 일을 영 점 일로, 백분의 일을 영 점 영일로, 천분의 일을 영 점 영영일로 주어져 있는 분수를 소수로 고쳐줄 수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분수하고 소수는 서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분수하고 소수에 대해서도 크기를 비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십분의 칠하고 영 점 칠하고 한번 비교해 볼까요? 자, 십분의 칠이다 라고 할 때는 요만큼의 크기는 똑같이 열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영 점 칠이다 라고 할 때는 요 작은 한 칸의 크기는 영 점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 영 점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은 분수로 나타내게 되면 십분의 일입니다 라고 나타내 줄 수 있다 라고 여기서 방금 우리 공부를 했죠. 그쵸? 그럼 결국은 어? 한 도막의 크기가 얘도 십분의 일이고 얘도 십분의 일이라는 거네. 다시 말하게 되면 십분의 칠인 십분의 일이 일곱 개 색칠되어 있는 거고 영 점 칠은 영 점 일이 일곱 개 색칠되어 있는 거. 그런데 영 점 일은 십분의 일과 똑같기 때문에 영 점 칠이라고 하는 것은 십분의 일이 일곱 개 색칠되어 있는 거. 결국은 영 점 칠과 십분의 칠은 서로 어떻다라는 거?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십분의 칠과 영 점 칠이 서로 같구나. 자, 그렇다면 십분의 구하고 영 점 구는 어떨까요? 응? 십분의 구하고 영 점 구. 십분의 구를 소수로 나타내게 되면 영 점 구입니다. 그리고 영 점 구는 분수로 나타내게 되면 십분의 구입니다. 결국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둘이 서로 같은 수. 모양은 분수이고 모양은 소수이지만 두 수는 서로 크기가 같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네. 그럼 이제 분수하고 소수의 크기를 비교해 볼 거예요. 자, 하나는 분수예요. 오분의 삼입니다. 라고 분수가 주어져 있습니다. 자, 하나는 소수예요. 영 점 칠이죠. 자, 이렇게 서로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하기로 했죠? 모양을 서로 같게 만들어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은 어떻게 할 거냐면요. 분수를 소수로 고쳐서 소수의 크기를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분의 삼이잖아요. 소수로 고치기 위해서는요. 분모가 십이 되거나 백이 되거나 천이 되게끔 만들어줘야 됩니다. 무엇을 이용해서? 크기가 같은 분수를 이용해서요. 그러면 오분의 삼이다 라고 하였기 때문에 분모를 십으로 만들어줄 수가 있죠. 분모하고 분자에 각각 이를 곱하면 분모가 십이 되고요. 분자가 육이 됩니다. 자, 그러면 십분의 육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이제 소수로 고쳐줄 수가 있어요. 자, 소수로 나타내게 되면 십분의 육은 영 점 육입니다 라고 이렇게 나타내 줄 수가 있는 거죠. 됐어요? 그럼 이제 비교할 수 있어요. 영 점 육과 영 점 칠의 크기를 비교해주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영 점 육하고 영 점 칠의 크기를 비교할 때에는 그렇지, 영 점 칠이 더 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크기를 표시할 때는 처음에 나와 있던 그 모양 그대로 크기를 비교해 줘야 되므로 오분의 삼과 영 점 칠의 크기를 비교했을 때는 영 점 칠이 더 큽니다 라고 이렇게 나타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은요. 주어져 있는 소수를요, 분수로 고쳐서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영 점 칠이었기 때문에 분수로 고치게 되면 얼마예요? 십분의 칠이에요. 그럼 오분의 삼하고 십분의 칠하고는요. 분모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비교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분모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비교를 할 수 없으므로 통분해야 됩니다. 어떻게? 오분의 삼을 십분의 육으로 통분해줘라. 그럼 결국은 십분의 육과 십분의 칠에 대해서 크기를 비교하는 것이기 때문에 둘을 비교했을 때는 십분의 칠이 더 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럼 원래 주어져 있는 모양 그대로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야 되므로, 그리고 분수와 소수의 크기를 비교해야 되므로 오분의 삼하고 영 점 칠의 크기를 비교했을 때는 이처럼 영 점 칠이 더 큽니다 라고 정답을 나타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기억해야 될 부분이, 아, 분수하고 소수하고 모양이 서로 다른 상태에서 크기를 비교하세요 라고 문제가 주어진다면 이때는 어떻게 하여라? 음, 음, 모양을 서로 통일시켜줘라. 모두 다 분수로 고쳐서 비교를 하든가 모두 다 소수로 고쳐서 비교를 해준다면 분수와 소수의 크기 비교도 잘 할 수 있습니다.